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구 일 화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여기는 그 이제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비가 지금 예, 계속 좀 조금씩 내리고, 그리고 온도가 아, 이십이 도, 이십삼 도 이렇게 최고 온도가 이렇게 되고요. 이제 며칠 간간이 이제 어, 한 삼 일 정도씩 한 삼십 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이제 다시 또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에, 선선해 가을 날씨가 돼가고 있어요. 살기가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칠십구 장 나갈 차례입니다. 시편 처음부터 나갑니다. A prayer for the nation's deliverance. 기도. 네, 무슨 기도냐? For the nations. 그러니까 민족의 구원을 위한 기도. O God, the heathen have invaded your land. 오 하나님이시여, the heathen. 요게 이제 주어의 heathen이 그 이교도들이 have invaded, 침공했습니다. Your land, 당신의 땅을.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을 쳐들어왔다는 거죠. They have desecrated, uh, desecrated your holy temple and left Jerusalem in ruins. 이제 그자들이, they, 그자들이 have desecrated, 그러니까 모독했습니다. 완료로 썼으니까 완료로 쓴 거는, 쓴 거는 이제 완전히 그렇게 했다는 거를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신성 모독을 했어요. Your holy temple, 당신의 거룩한 성전을 모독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left Jerusalem in ruin, 제루살렘을, 예루살렘을 in ruins, 폐허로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폐허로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They left the bodies of your people for the vultures, the bodies of your servant for wild animals to eat. They, 그자들은, 이 이교도들, 그자들은 left the bodies of your people. The bodies of your people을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래서 당신 백성의 그 시체들, 시체를 for the vulture. 그 vulture는 독수리, 독수리들을 위해서 냅뒀습니다. 그리고 또 어, 콤마가 있지. 또 보충 설명. The bodies of your servant, 당신 종의 종들의 그 시체들도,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어, the bodies of your people, 당신 백성의 시체. 그 다음에 저희가 저희가 당신 백성인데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야. The bodies of your servant, 당신 종들의 시체를 for wild animals to eat, 그 야생 동물이 들짐승이 to 먹게, 여기 left에 걸리는 거야. 냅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신의 성전을 망치고 침공해서 당신의 그 자식들을, 백성들을 다 어? 그냥 먹잇감으로 줘버렸다는 거예요. 시체들 묻어버리지도 않고 묻어주지도 않고 그다음에 그냥 맹수들의 그 밥이 되게 했다. 그러니까 이 참혹한 그 상황을 그 하나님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이 쓴 거예요. They shed your people's body like water, blood flowed like water all through Jerusalem. 아, 안 보였구나. 네네, 죄송합니다. The body부터. The bodies of your servant for wild animals to eat. 그래서 그 하이, 당신 종의 시체들도 시체들을 for wild animals, 그 들짐승이 to eat 먹게 left에 걸리는 거예요. They left the bodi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냅뒀습니다. They 그자들이 shed your people's blood like water. Blood flowed like water all through Jerusalem. And no one was left to bury the dead. They 그자들이 shed. Shed는 이제 명사로 쓰게 되면 오두막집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근데 명, 동사로 썼어. 여기서. 그래서 피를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your people's blood, 당신 백성의 피를 shed 흘렸습니다. Like water. 그 물처럼 흘러가게 물처럼 흘려버렸습니다. 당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죽였다는 거야. 그래서 blood 그 피가 flowed 이제 여기 세미콜론이 있으니까 상세 설명이야. 피가 flowed 흘렀습니다. Like water 물처럼 흘렀어. All through Jerusalem 온 그 이스라엘 전체에 흘러내렸다. 그리고 and no one 그래서 no one 아무도 was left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뭐하게? To bury the dead 그 죽은 사람들을 묻어주게 예? 묻어줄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다. 남지 않았다. 다 죽였다.
The surrounding nations insult us. They laugh at us and mock us. The surrounding nation, 여기까지가 주어야. Nation까지가 어, 둘러싸여 있는, 둘러싼 그 문민족들이 insult, 요게 동사, us, 저희를 모욕합니다. 그리고 they, 그자들이 laugh at us, 저희를 비웃고 and mock us, 저희를 조롱합니다. Lord, will you be angry with us forever? Will your anger continue to burn like fire? Lord, 주님이시여, will you, 당신께서는 be angry with, 화내실 겁니까? With us, 저희에게 화내실 겁니까? Forever, 영원히 화내실 겁니까? Will your anger continue? 당신, 당신의 화가, 요게, 요게 주어야, anger가, your anger가, 당신의 화가 continue to burn, 계속 탈 겁니까? 화로, 당신의 화로서 continue to burn이야. 그러니까 이제 요 continue to burn을 그냥 동사 하나로 보셔야 돼. continue가 쓰면 계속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불태우실 겁, 태우실 겁니까? Like fire. 불처럼, 활활 타는 불처럼 화를, 예? 태우실 겁니까? 계속해서. 그러니까 화내시는 걸 아주 그냥 강하게 강조하는 거죠. 불태운다고 하는 거니까. Turn your anger 어, on the nations that do not worship you, on the people who do not pray to you. Turn, 돌리십시오야. Turn on, turn your anger, 당신의 화를 on, on 다음 거에다 돌리라는 거야. On the nations, 다른 민족들, the nations야. 여기 s가 붙었어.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라고 해도 되고 문민족이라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문민족들에게, 다른 민족들에게 화를 돌리십시오. 근데 이 문, 민족들이 뭐냐면 that으로 다시 설명하는 거야. Do not worship you. 당신을 경배하지 않는 민족들이지. 당신을 경배하지 않는 민족들에게 화를 돌리시고, 또 콤마가 있어. 그럼 한 번 더 on the people. 사람들에게 turn on이에요. 또 돌리시, 돌리십시오야. 근데 이 people은 누구냐? who로 설명하는 거야. 약간 that으로 해서 설명했고 민족들이니까 여기는 이제 who로 써서 이 사람들을 설명하는데 do not pray to you. 당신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화를 돌리십시오.
For they have killed your people. They have ruined your country. They, 그자들이 have killed야. 죽이셨, 죽이지 않았습니까? Your people. 그자들이, they, 그자들이 have killed, 죽였습니다. Your people. 당신의 백성을 죽였으니까. 요게 for는 이제 이유를 설명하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예요. 죽였으니까. 또 they, 그자들이 have ruined, 망쳤으니까. Your country, 당신의 나라를, 당신 나라를, 가나안 땅을 망쳤으니까 그자들에게 화를 돌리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제 단락이 끝났어요. 조절 좀 하고요. Do not punish us for the sins of our ancestors. Have mercy on us now. We have lost all hope. Do not punish us. 저희를 벌 주지 마십시오. For the sins of our ancestors. The sins of our ancestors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래서 저희 조상들의 죄, 죄로 인해, 죄로 인해 저희에게 벌을 내리지 마십시오. Have mercy on us now. Have mercy on us. 저희에게 자비심을 가지십시오. Now, 지금. We have lost all hope. 저희는 have lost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 완료로 썼잖아요. All hope. 모든 희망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Help us, O God, and save us. Persecute, uh, rescue us and forgive our sins for the sake of your own honor. Help us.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And save us. 그리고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Rescue us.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And 그리고 forgive our sins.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For the sake of your own honor. 근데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뭐 때문에 용서해 주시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for the sake야. For the sake of 하면 of 다음 것에, 다음 것을 위하여야. of, of 다음에 나오는 것을 위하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위해서 저희를 용서를 해주시냐면, 죄를 이, 용서해 주시냐 하면 your own honor야. 당신의, 당신 자신의 명예를, 영예를 위해서 저희를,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저희를 위해서 용서하시는 게 아니고 당신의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용서해 주시라. 저희가 어떤 잘못을 했어도 좀 눈 감아 주시는데 저희, 저희 자신, 저희를 위해서 하지 마시고 당신의 영예를 위해서 어? 이렇게 용서해 주시라. 이렇게 간청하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저희 죄를 용서해야 되고 저희를 무조건 그냥 급하니까 어, 저희를 위해서 용서해달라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기도하시는 분께서는 저희를 용서해 주시는데 저희를 용서해 주시는 거는 당신의 명예를 드높이는 거다. 이렇게 이제 예, 간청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아, 내가 너희들을 용서해 주면 내 명예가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듣기에 참 좋죠. 어. 하나님 마음에 들게. Why should the nations ask us, where is your God? 어째서 why should the nations, 다른 민족들이 ask us, 저희에게 묻게 하십니까? 이거예요. 묻게 물어야 합니까? 요렇게 묻는다는 거지. Where is your God? 예, 너희, 너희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요렇게 요들, 요자들이, 이 적들이 예, 주접을 떠는 거예요. 너희들은 우리가 이렇게 어, 너희들을 침공하고 너희를 죽이는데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돕지 않느냐? 그러면서 비웃는 거란 말이지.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이 문민족들이 이런 말을 하게 하십니까? 이거죠. 그래서 let, let us see you punish the nations for shedding the blood of your servant. Let us see. 저희가 보게 해주십시오. You, 당신께서 punish the nation. 당신께서 벌 주시는 거야. The nations. 문민족들을 벌 주시는 거를 보게 해주십시오. For, 뭐에 대해서 shedding the blood of your servant. 당신 종들의 피를 흘리게 한 대가로, 어? 대가로 문민족, 그, 그 다른 민족들을 벌 주시는 걸 저에게 제가 보게 해 주십시오. Listen to the groans of the prisoners. Listen to the groan. 이 groan을, 이 groan을 들어주십시오. 근데 groan이 뭐냐면 groans가 of the prisoners. 여기서 prisoners들의, prisoner들의 groan, 그, 아, groan이 저, 저, 아, 신음, 신음. 가끔가다 이게 생각이 안 나요. 그 포로들의 신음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조절을 하고요.
And by your great power free those who are condemned to die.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by your great power. By your great power. 이건 수식어예요. 그래서 당신의 그 큰 권능으로 free. 요게 이제 동사로 쓴 거야. Free. 요게 이제 동사 목, 명령문이 된 거예요. 그래서 free, 풀어주소서. Those를, those를 풀어주시라는 거예요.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Those가 누구야? Who are condemned to die. Condemned. 그가 판결을 받은 거야. To die. 죽게. 유죄 판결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사형, 사형의 죄를 받은 거지. 죽게, 죽게, 죽기 위해서, 어, 죽기 위한 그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사형 판결을 받은 자들을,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세요. 풀어주시옵소서. Lord, pay the other nations back seven times for all the insult they have hurled at you. Lord, 주님이시여, pay the, the other nations. 여기서 pay back이에요. Pay back이 눈에 들어와야 돼. Pay back. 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pay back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other nation, 다른 민족들을 pay back이면 되갚아 주는 거야. 되갚아 주십시오. Seven times, 일곱 배로. 요 다른 사람들에게 일곱 배로 갚아 주십시오. 요, 요 나쁜 자들한테. 그래서 뭐에 대해? For all the insult. 그 모든 그 모욕, 모욕에 대해. 근데 이 모욕이 뭐냐? 다시 설명 나오는 거예요. They have hurled. 그 자들이 have hurled 완료로 썼어요. 던진 거야. At you. 당신께. 당신께 그 퍼부은, 퍼부은 그 모욕, 모든 모욕들에 대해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되갚아 주십시오. 되돌려 주십시오. We, then we, your people, the sheep of your flock, will thank you forever and praise you for all time to come. 여기에서 then서부터 여기 flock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then we야. 그러면 we가 바로 여기 will로 연결되는 건데 이 we를 설명한 거예요. 강조한 거야. 그러니까 we, 저희. 그러면 저희가. 근데 저희가 누구야? Your people이라는 거야. 당신의 백성이고 또 the sheep이야. 양떼야. Of your flock. 당신의 양떼인 저희가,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를 강조하고 하나님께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쓴 거야. 저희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이거야. 저희는 당신의 백성이고 당신께서 뽑으신 백성이고 당신이 지켜줘야 할 양떼다. 그런 걸 강조하는 하나님께 주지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저희가 thank you, 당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겁니다. Forever, 영원히. 이렇게 해서 문장이 주어가 길어진 거야. 하나님께 돋보이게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누구라는 거를 하나님이 좀 인정을 하시라. 이렇게. 그러면 그리고 그러면 또 praise you, 저희 그 당신을 칭송할 겁니다. For all time to come, 앞으로 영원히. 이렇게 해서 이제 칠십구 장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시편을 보면서 기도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아, 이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하는 거를. 아, A prayer for the nation's restoration. 기도, 뭐에 대한? For the nation's restoration. 민족의 부활 또는 그, 어, 회복, restoration, 회복을 위한 기도. Listen to us, O Shepherd of Israel. Hear us, leader of your flock. Listen to us. 저희에게 귀 기울여 주십시오. O Shepherd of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Hear us. 저희를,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Leader of your flock. 그 양떼의 인도자시여. Seated on your throne above the winged creatures, reveal yourself to the tribe of Ephraim, Benjamin, and Manasseh. Seated on, 앉으십시오. 아, seated 음, on your, 그렇지, above. 아, 여기는 seated on, 그러니까 seated on이니까 과거로 썼네. Seated on. 그러니까 안, 음, 앉으셨습니다네. Seated on your throne. 근데 your throne이야. 그러니까 당신 왕좌에 앉으신 거야. 근데 어디 있는 above the winged creature. Above the winged creature. 날개 달린 피조물 위에 위에 있는 왕좌에 앉으셨습니다네. 앉으셨습니다. 근데 그 여기가 여기가 어디냐면 어, 이게 지금 과거로 썼잖아요. 앉으셨습니다를 해도 되고 또는 앉으십시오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앉으셨어. 근데 어디냐면 above the winged creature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좌가 예, 그 성전에도 있지, 성전에 어디 계시냐면 그 성소에 그 most high place, 그러니까 성소 안에서 그 안, 앞쪽 말고 뒤쪽에, 뒤쪽에다 계약궤를 놓는 방을 뒀잖아요. 나눴잖아. 그 계약궤, 계약궤에 뚜껑을 덮었죠. 그 계약궤 뚜껑에 그 양쪽에다가 그 날개 달린 피조물 두 마리가 있었어요. 두 마리를 조각을 해놨지. 그 위에, 그 날개 달린 피조물 그 위에가 왕좌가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그러니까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왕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리 내려오신다 그랬어요. 그리 내려와서 거기서 말씀하신다고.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궤, covenant box 위에 뚜껑에 뚜껑을 갖다가 두 마리의 피조물로, 날개 달린 피조물로 그 만들어 놨는데 그 위에 왕좌가 있다. 그래서 거기에 앉아 계시다 이런 얘기예요. 거기에 어, 앉으십시오야. 그래서 그리고 reveal yourself, 밝혀 자신을 드러내 주십시오. To the tribe of, 지파들에게. 어디에? 에프라임, 벤자민 그리고 메나세. 메나세 지파애들에게 자신을 드러내 주십시오. 그 show us your strength. 그리고 저희 당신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음. 아, 보여주십시오. 조절 좀 하고요. 아, 잘 안 돼서. 예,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come and save us. 오셔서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Come and save us. 오셔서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Bring us back, O God. Show us your mercy and we will be saved. Bring us back. Bring back이에요. 요 가운데 거를 bring back. 도로 데려가 주십시오. 저희를 도로 데려가 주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Show us your mercy. 당신의 자비를 저에게 베푸십시오. 베풀어 주십시오. And 그러면 we will be saved. 저희는 구원받을 겁니다. 이렇게 조절 다시 좀 하고요. 조절 잘 안 되는데 될 때까지 해야죠. 음. 또 how much longer, Lord God Almighty, will you be angry with your people's prayers? How much longer? 여기 또 Lord God Almighty를 끼워 넣은 거예요. 이거 앞에 빼면 좋은데 how much longer? 얼마나 더 오래 Lord God Almighty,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이시요. 얼마나 더 오래, 이 바로 longer가 여기로 연결되는 거야. Will you be angry? 당신께서는 will you be with me? Your people's prayer. 당신 그 백성의 기도에 화내실 겁니까?
You have given us sorrow to eat, a large cup of tears to drink. 이제 화내실 거냐고, 얼마나 오래, 얼마나 더 화내실 거냐 이렇게 했잖아요. 저희에게. You, 당신께서는 have given이야. 완료로 썼어요. 현 주신 거야. 근데 완료다, 완료는 항상 뒤에 거, have 동사는 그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뒤에 거 갖고 해석하는 거야. 뒤에 동사. 그래서 you have given, 당신께서는 주셨습니다. Us, 저희에게 sorrow to eat. 슬픔을 주셨는데 저희에게 뭐하게? To eat, 먹게. 하나님, 하나님 당신께서는 저희에게 먹으라고 슬픔을 주셨다는 거야. 응? 슬픔을 먹게 하시고 또 a large cup of tears, 큰 눈물의 잔을 주셨어. To drink, 마시게. 큰 잔에 눈물잔을 마시도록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저에게 고통을 주셨다는 거지. 이제 제가 잘못을 해서 그거를 멋들어지게 표현한 거예요. You let the surrounding nations fight over our land. Our enemies insult us. You, 당신께서는, 하나님 당신께서는 let the surrounding nation, the surrounding nation을 한 단어로 봐야 돼. 둘러싼 민족들이 let fight야. 싸우게 하신 거야. 둘러싼 민족들이 fight over our land. 저희의 땅에, 저희의 땅과 싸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our enemies, 저희의 적들이 insult us, 저희를 모욕합니다. 그래서 요 세미콜론이 나오고 나오는 건 새로운 문장이 한 정, 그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보충 설명이라. 그렇게 해서 어, 여기는 끝났고 그 다음에 bring us back. 어, 이렇게 되는 어, bring us back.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를 저희에게 그렇게 에, 화내 저희를 이제 그 어, 뭐지, 야단치신 거지. 예, 그렇게 하고 이제 bring us back. 그럼 저희를 도로 데려가 주십시오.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Show us our, your mercy and we will be saved. Show us. 아까 똑같이 한 번 더 나오는 거네. 이제 이렇게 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제 그 야단치시는 거지. 하고 bring us back. 다시 저희를 도로 데려가 주십시오. 요 back은 도로 데, 도로야. 도로 다시 도로 도로 데려가 주십시오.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Show us your mercy. 저희에게 저희에게 your mercy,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And 그러면 we will be saved. 저희가 구원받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기도문 기도문이 쭉 아주 그 이 기도하시는 분이 많이 그 학식이 있고 또 믿음이 충만하신 분이라 기도문 자체가 멋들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그 용서해달라고 청하면서 하루 삽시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